안방 크기가 가로 세로 4.2m 4.85다. 이거 거실 크기 아닙니까? 대구 달서구 35평 아파트에 거실이 두 개인 아파트가 있다? 아, 여기 있다. 자, 거실 크기. 자, 안방 크기. 뭐죠? 와. 이야, 죽인다. 야. 안녕하세요, 최프로입니다. 돈 되는 소식은 빠르게 전하는 최프로 부동산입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 달서 롯데캐슬 센트럴 스카이인데요. 오늘부터 11월 8일, 9일 양일간 내 집 방문의 날 사전점검이 진행됩니다. 특별 분양 중 사전점검이라는 조금은 독특한 일정인데요. 최프로를 믿고 계약해 주신 분들께는 그 믿음에 보답하는 날처럼 느껴집니다. 달서 롯데캐슬 참 제게는 애정의 단지처럼 느껴지는데요. 규모 있는 세대수, 브랜드 롯데, 초중고등학교와의 압도적인 접근성, 그리고 1억 원대 할인, 40% 잔금유예라는 수많은 장점에도 부동산 커뮤니티에서는 그 돈이면은 리딩 단지 5구를 가겠다라는 박한 평가를 받기도 했었죠. 본리 내거리는 2025년이 아니라 입주 물량이 종료되는 2026년 이후를 바라보는 실거주 플러스 앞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상방 여력이 있느냐를 봐야 합니다. 서론이 길기는 했네요. 오늘은 치수와 view 위주로 진행할 것이고요. 앞동 101동의 30층 후반대 남서 A타입과 102동 저층 남서 B타입을 살펴보겠습니다. 주력 타입인 A, B타입, 높은 거 낮은 거 비교해 보시면 왁구 바로 나오겠죠. 지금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101동과 102동 사이이고요. 48층, 47층 높이, 지금은 나올 수 없는 용적률 완화 수혜 단지인 게 몸으로 느껴집니다. 아, 저건 뭐죠? 분수인가요? 물이 넘치고 물 부족 국가에서 이거. 지금 보이는 101동의 3, 4호 라인과 뒤쪽에 102동의 3, 4, 5 라인은 잔금유예 호실은 아니지만 구월성 시가지 전체가 보이는 영구 조망 라인입니다. 네, 지금 보이는 1, 2호 라인은 view는 살짝 가리기는 하지만은 남동향으로 나 있고 50% 협력은행에서 잔금 대출, DSR 산정되지 않는 잔금 대출이 가능하며 나머지 40%는 2년 동안 무이자로 잔금유예가 가능하다는. 야, 지금 30층 후반대 A타입을 보러 가는 길이고요. 엘리베이터는 보양제로 예쁘게 싸져 있고, 여기 층수 버튼이 있는데, 야, 이거 약간 환공포증 생길 것 같은데요. 지금 공용 부분에 와 있습니다. 좌측으로는 4, 5, 우측으로는 3, 5 라인이 있고요. 달서 롯데캐슬은 좀 특이하게 엘리베이터가 나란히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입주민들이 이용하는 주 엘리베이터, 그리고 두 번째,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두 세대당 엘리베이터 세대. 와, 기다릴 필요가 없겠는데 이렇게 일렬로 나눠져 있는 엘리베이터 구조는 처음 봅니다. 다른 데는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보통 엘리베이터 같은 경우에 주복에 이렇게 비상 대피문을 열고 저쪽 편에 있는 게 정상이거든요. 근데 달서 롯데는 이렇게 세 개가 나란히 있으니까. 네, 자리를 옮겨서 저는 102동의 84A 타입에 와 있고요. 층수는 30층 중후반대입니다.
84A 타입을 보기 전에 딱 네 가지 키워드 정리하고 가면 될 것 같은데요. 첫 번째로는 거실 크기입니다. 두 번째로는 거실 view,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안방 크기, 그리고 네 번째로는 드레스룸 크기입니다. 요 네 가지 컨셉 키워드만 안고 가시면 훨씬 더 도움될 것 같네요. 자, 입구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약자분께서는 하자 점검을 꼼꼼하게 마치셨고 하자 점검 스티커 채 한 장을 못 쓰신 것 같더라고요. 그만큼 꼼꼼하게 롯데건설에서 시공을 했다라는 증거가 될 것 같습니다. 입구부터 시작을 해볼 건데 바로 따라오시죠. 자, 입구 팬트리입니다. 가로 세로 1m이고 모델하우스의 그것과는 동일합니다. 자, 입구에 들어와서 자, 공용욕실입니다. 가로 세로 1.5m, 2.3m 무난하고 스탠다드한 화장실입니다. 이제 배수 불량 이런 것들 체크한다고 물이 좀 젖어 있긴 하네요. 자, 여기가 입구에서 건너편 바로 첫 번째로 있는 첫 번째 서브룸입니다. 붙박이가 있는 방이고요. 이 방은 가로 세로 2.8m 그리고 3.45m입니다. 붙박이장의 폭은 1.4m입니다. 자, 이제 거실로 가기 전에 직진으로 가서 왼쪽에 있는 두 번째 서브룸 구경해 보겠습니다. 요 84A 타입 같은 경우에는 거실 포함해서 방 3개가 전부 4베이로 남서 방향으로 향하고 있기 때문에 영구 조망 확실하고요. 이 방은 붙박이가 없는 두 번째 서브룸입니다. 이 방 크기도 동일합니다만 붙박이 있는 방은 폭이 2.8m고 붙박이가 없는 방은 2.7m, 한 10cm 정도 차이가 나네요. 이 계약자분의 세대는 스타일러 패키지가 되어 있는 곳으로 아트 월 문이랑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복도 판넬 같이 되어 있는 부분이 기본 시공과는 다를 것 같네요. 거실로 가기 전에 이쪽에는 거실 팬트리입니다. 디귿자가 아닌 점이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은 기역자로 크게 크게 나와 있는 모습. 복도 팬트리는 1.5m, 1.6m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자, 첫 번째 하이라이트 거실 왔습니다. 와, 진짜 와밖에 안 나온대요. 이 정도 거실이다 그러면은 35평 구조에서 너무 잘 뽑았는 거거든요. 자, 서라운드를 한번 보시죠. 저 앞이 그리 액자 아닙니다. 와, 구월성 시가지가 쭉 보이고 저 너머에는 신월성, 월성 삼정그린코아 다 보입니다. 여기 다이닝 장식장 되어 있고 엔지니어드 상판 디귿자로 잘 뽑혀져 있고 샘플하우스에는 인덕션이 있었지만은 실제 계약 세대에는 오븐은 무상으로 들어와 있고 가스 쿡탑 설치되어 있고요. 자, 멀리서 바라본 조망인데 가까이 한번 가볼까요? 와, 감천초등학교 쭉 보이고 주공 4단지 5단지 보이고, 와, 저쪽 편에는 제 모교죠. 대건고등학교 효성여고 쭉 보이고 남대구ic 보이고, 와, 이게 주복이네요. 진짜로 과장이 아닙니다. 자, 야, 사모님, 저 건너편에 산 이름은 모르시죠? 비슬산은 아니잖아, 저게. <laughs> 앞산이죠? 이야, 죽인다. 이야, 감천초등학교, 이야. 아, 그래, 주복이 이래야지. 최근 신축 84 중에서 구조로 호평을 받는 데가 명덕 이편한의 입구 팬트리, 입구 팬트리가 아니라 입구 방이죠. 그리고 두류 스타일스의 거실, 거의 풋살장 반코트 크기였지 않습니까? 달서 롯데캐슬도 어마어마한, 뒤로 보이시죠? 지금 그림 아닙니다. 자, 간접 조명까지 들어와 있고요. 야, 확실하게 입면 분할창이 아니라 양쪽에는 유리난간, 중간 주창은 통창으로 되어 있으니까 정말 진짜 살아있는 액자처럼 앞이 선명하게 잘 보입니다. 야, 이게 화면으로는 다 못 담아낼 것 같은데 30층 중후반대가 이 정도 view다 그러면은 40층 올라가면은 더 볼만할 것 같은데요? 전체적으로 그레이와 베이지 톤이라 가지고 불호가 없을 것 같이 무난한 톤입니다. 자, 달서 롯데캐슬의 최대 강점 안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면창, 올 확장, 크기 보소. 와, 진짜 화면으로는 진짜 다 안 잡히네요. 이제 광각 렌즈를 꼈는데도 그러네요. 자, 시청자분들 비교해 보겠습니다. 거실은요, 폭이 4.5m에 3.63이거든요. 아트 월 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3.9까지 나옵니다. 어마무시하죠? 근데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안방 크기는 요게 3.19에 4.85인데 우리가 간과한 게 있습니다. 원래는 저게 유상 드레스룸 공간이었는데 아예 확장을 다 해버려 가지고 저 공간까지 확장이 돼버리니까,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3.19거든요. 3.19m입니다. 근데 원래는 유상 드레스룸 공간이었던 요 공간부터 요 공간까지를 아예 확장을 해버렸다 보니까 요게 1.1m입니다. 1.1m 더하기 3.19다. 야, 그럼 4.2m란 말인 건데 안방 크기가 가로 세로 4.2m, 4.85다. 거실 크기 아닙니까? 자, 대구 달서구 신축 아파트에 35평 아파트에 거실이 두 개인 아파트가 있다? 아, 여기 있다. 자, 거실 크기. 자, 안방 크기. 뭐죠? 와. 자, 안방 앞에는 워크인 화장대가 있고요. 그리고 부부 내욕실 보겠습니다. 다른 영상을 보게 되면은 부부 내욕실 크기가 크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던데 수치상으로 표현을 하게 되면은 욕실 크기가 가로 세로 1.5m, 2.3m. 요 크기가 공용 욕실 크기랑 부부 내욕실 크기가 동일하단 말이거든요. 크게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 장점 가보겠습니다. 드레스룸입니다. 도면상으로는 홈 오피스라고 나와 있기는 한데, 와, 이게 큰 사각형, 작은 사각형을 이렇게 겹쳐놓은 모양이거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야, 시스템 전반 다 되어 있고, 자, 여기 드레스룸에서 이어지는 실외기 공간까지 물건 놔둘 데 없어서 곤란하다라는 말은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보. 나 그냥 집에 누워있지. 도착했어. 지금 IC? 잠깐만. 보이네, 보이네. 한 10분? 오케이. 자, 지금 보신 84 타입 어떠셨나요? 계약자분께 인사만 후다닥 드리고 거실로 바로 런해서 거실 조망을 봤을 때 와, 요즘에 유행하는 그 밈이 있잖아요. 뻥뷰에 골반이 멈추지 않더라고요. 정말 달서 롯데 대박 모드 감지했습니다. 고객분께서 계약하신 30층 중후반대라면은 확장비 포함해서 5억 중반대일 건데 1월 입주 롯데 35평이 이 가격이라면 말을 아끼겠습니다. 애초 계획은 102동의 고층 A와 저층 B를 묶어서 영상을 만들랬는데 실물 세대 보고 나니 와, 대박 감지. 이건 고층 A 먼저 뽑아야겠다 싶었습니다. 저층 B는 곧 만들어 볼게요. 저는 뭐 영세 사업자라서 드론도 없고요, 찍어주시는 분도 없고 편집도 혼자 다 해야 되니까. 롯데건설 홍보관에서 분양팀 부장으로 있으면서 많은 고객분들을 접했는데 지하철 멀잖아요, 그 근처에 뭐 없잖아요, 대도로 안 접하잖아요 등등 다소 아쉬웠던 부분들조차 싸그리 있게 만들어버리는 가격과 내부 품질, 이걸로 다 상쇄할 수 있습니다. 제가 또 본리동에 소재한 개업공인중개사 아니겠습니까? 상품성 없는 상품은 잘 포장한다고 명품이 되지 않더라고요. 달서롯데캐슬센트럴스카이, 대구에 몇 안 남은 신축 아파트이고 지금 아니면 늦습니다. 신중하시되 지각은 하지 마세요. 지금 바로 최프로에게 전화주세요.